가드. 그렇지. 하나씩. 발 들어서 바깥으로 빼주고. 잡힌 쪽으로.
바로.
누구?
자, 가운데로 오세요.
괜찮아요?
김유민 선수 요거 할게요. 김유민 선수.
기다려.
발 세팅해.
아, 네 거잖아.
다리만 잡혀 있잖아. 다리 잡아 뜯어내야지.
네 거잖아. 아, 그렇지. 됐다. 괜찮아, 천천히 해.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세팅 안 했잖아. 상대 힘이 좀 좋아 보인다.
자, 반대쪽 다리 잡았으니까 잡은 손쪽을 잡아하고 뜯어내야 돼.
네 상황이잖아. 네 거야. 천천히 해도 돼. 급하게 하지 말라 그랬어. 천천히. 그렇지. 괜찮아. 호흡해.
양쪽 한쪽 그 잡힌 다리를 두 손으로 잡아 뜯어내, 밀어내.
호흡해, 호흡. 이 상황이야 지금. 호흡해, 호흡. 진정해, 그렇지. 호흡해. 네 리듬 찾아. 급하게 안 해도 돼. 급하게 안 해도 돼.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천천히 다시 네 거 만들어. 괜찮아. 똑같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세진 한 다리를 잡아고 뜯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괜찮아. 호흡해. 너 너무 급해 지금.
호흡하고. 너가 준비됐을 때 하면 돼. 상대 힘이 좋아. 근데 힘이 좋을 것 같아. 네가 안전한 상태까지 가야 돼. 그 상태에서 하는 거야. 하나만 하면 되고 두 개, 세 개 할 필요 없어. 만들면 돼. 하나만 만들면 돼. 알겠지? 지금 아무것도 없어. 시간을 얘기해줄게. 1분 단위로 얘기해줄게. 계속해. 천천히 만들 거야. sweep할 거야 우리. 호흡하고. 그렇지. 테이 가도 되겠다. 멀어지네. 스파이 해도 되고. 엉덩이 따라가거나 지금 엉덩이 무릎이 박혔어.
3분 남았다.
엉덩이 무릎이 박혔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상대가 단단해. 괜찮아. 좋아. 좋아. 될 것 같아. 상대 팍 칠 수도 있다. 그것만 주의해.
그렇지. 두 번 갈 생각에
무리하게 가지마. 괜찮아.
확실히 잡아놓고.
괜찮아. 상대 앵클 락하게 할 수도 있어. 자, 2분 반. 예찬 2분 반. 세팅해야 돼. HQC 분리해. 라펠을 잡던지 너가 하고 싶은 거해. 예찬 아무것도 없어. 둘 다 똑같아. 급하게 할 필요 없다. 오, 될 것 같아. 상황 보고 하면 타이밍 보면 될 것 같아.
그렇지.
손 잘 당겨놔야 돼. 상대 중심 잘 확인하고. 자, 2분. 상대가 디펜스가 좋을 것 같아, 예찬아.
세진아, 한 손으로 두 손으로 잡아서 당겨.
아, 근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상대한테 집중해. 확 칠 수 있어, 상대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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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깨지는 것도 생각해야 돼. 다리 당겨놓고. 당겨놓고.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야금 움직여. 야금야금 움직여. 상대 뒤 도망간다.
확실히 잡아놓고.
도망간다. 도망갈 때.
그렇지.
어떻게 하래? 잡아놓고 발 뺄 수 있으면 빼고 일어날 수 있으면 빼고로 아까 일어날 수 있으면 돼. 계속해. 물러나.
다시 천천히.
자, 1분 20초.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시간 보지 마. 상대한테 집중해. 너 하나 만들어 볼까?
맞아. 그렇지.
괜찮아. 점수 똑같아서 서든 될 수도 있어. 마지막까지 가면 돼. 자, 1분 10초. 만들 수 있으면 하나 만들어보자.
일어나서 뒤로 빠져. 뒤로 뒤로.
sweep 하나 만들어보자. 그거 네 자리잖아. 네 거잖아. 자, 일어날 수 있으면 좋아요. 야, 눌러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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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눌러놔야 돼.
그렇지.
끝까지 눌러놔야 돼.
나이스.
괜찮아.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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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아, 발, 발. 바꿔 물어야 돼. 그렇지, 좋아. 괜찮아. 또 세팅해야 돼. 괜찮아.
그렇지.
안 돼.
됐어.
밀어내야 돼.
깔아 깔아.
탑피 가도 되고. 그리고 발 바꿔놔야 돼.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나가. 반대로 나가.
그렇지. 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무릎 땅에 박아놔. 무릎 땅에다 박아놔.
자, 포인트 잡아, 포인트.
자, 무릎 밀어내야 돼.
등을 땅에 붙이자. 등을 땅에 붙이자.
예찬아, 하나 뒤집어야 해. 30초. 어드로 밀린다.
목 컨트롤 해주고, 목 컨트롤 해주고, 왼손 땅 뒤집을 준비.
세진아, 어디 두 개야.
오른쪽으로 더 브릿지 한번 해볼까? 오른쪽으로. 왼쪽 줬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해봐. 어제 마지막이야. 해야 돼. 안 그러면 져. 19초. 안 하면 져, 예찬아.
넘어갈 거 조심하고.
오른쪽으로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10초 남은 10초.
해야 돼. 해야 돼.
자, 팔 반대로 넘겨. 다리 왼쪽으로 넘기고.